굿네이버스 희망편지 쓰기 대회. 이야기 하나. 환한 미소가 돋보이는 이 소녀의 이야기 혹시 알고 계신가요? 좁은 골목길에 우두커니 앉아있는 소녀, 12살의 수니타. 이 골목이 소녀의 유일한 휴식 공간입니다. 매일 아침 커다란 수직 베틀 앞에서 카펫을 만들며 하루를 시작하는 수니타. 고단한 작업 중 틈틈이 어린 동생들을 챙기는 것까지 모두 수니타의 몫입니다. 하루 13시간이 넘는 중노동에도 좀처럼 나아지지 않는 현실. 하루하루가 벅찬 수니타의 표정엔 어떤 이야기도 없는데요. 그러던 어느 날 수니타에게 찾아온 편지 한 통이 많은 것을 바꾸었습니다. 매일 아침 카펫 공장으로 가던 길은 이제 친구들과 함께 등교하는 길이 됐고, 카펫 만들기로 짓물렀던 손엔 실 대신 꿈을 꾸게 하는 연필이 쥐어졌는데요. 새로운 하루를 만나며 배울 것이 많아진 수니타. 만날 수 있는 세상이 넓어진 만큼 하고 싶은 이야기가 많아졌습니다. 꾹 다물렸던 입에 웃음과 노래와 희망이 담긴 지금. 수니타는 선생님이 되고 싶다는데요. 그 꿈은 더 이상 멀어 보이지 않습니다.
नमस्ते प्यारा साथीहरू, तपाईँहरूलाई धेरै धेरै धन्यवाद होस्। तपाईँहरूले चिठी लेख्नु भएकोमा म यहाँ राम्रोसँग पढ्दैछु, त्यसका लागि त्यो तपाईँहरूले प्रार्थना गर्नुभएकोमा धेरै धेरै धन्यवाद होस्। मेरो भविष्यमा शिक्षक बन्दैछु, तपाईँहरूलाई नि त्यहाँ सन्चै हुनुहुन्छ होला, त्यसका लागि धन्यवाद।
꿈을 이룬 아이들에게 꿈을, 더 나아가 꿈을 이룰 수 있는 넓은 세상을 보여주는 것. 굿네이버스 희망편지 쓰기 대회로 실현됩니다. 희망이 가장 큰 선물입니다.